그림을 보고 이 그림 속 인물은 어떤 감정일지 이유랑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
강렬한 색과 함께 세상을 보는 작가 KAY 작가님의 Weirdos Expression입니다. 무엇을 표현한 걸까요?
저는 딱 처음 보자마자 저 가운데 눈, 코, 입이 먼저 눈에 띄었거든요. 포즈가 약간 뒤돌아보는 사람 같다.
그래요?
응.
그럴 수도 있겠다.
휙 돌아볼 때 있잖아요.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흩날리잖아요. 저기 이렇게 흩날리는 머리가 이런 긴 머리인 거고, 요게 저 뒤쪽 머리. 그래서 딱 부르면 왜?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뒤돌아볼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저기 느낌표도 이렇게 있는 거죠.
음.
저는 보자마자 색감이 먼저 들어왔거든요. 좀 원색 계열의 알록달록한 아프리카 패턴이나 그런 원단 같은 거 그런 거 많이 보이거든요.
맞아, 원색 많이 써요.
그걸 어디서 봤나? <laughs> 그 라이온킹 뮤지컬 보면은 저런 탈 쓰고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. 그러니까 동물들을 표현하려고 한 건데 그런 느낌이어서
라이언킹 후기?
어, 작가님이 보셨나?
아, 저는 그냥 처음에 멀리서 딱 봤었을 때 약간 닭 모양 같더라고요. 색깔도 되게 페스티벌 느낌이고, 어, 닭 얼굴 안에 사람도 막 있으니까 약간 치킨 페스티벌 그런 건가?
배고파요 지금?
세 분 말씀이 창의적인데 <laughs> 작가님은 조금 다른 의도로 이 그림을 그렸다고 해요.
음.
그 이상한 사람들에 대해 이야기하기 좋아하는데 결국 너와 나도 누군가 이상한 사람이 아닐까.
음.
일상의 이상한 장소에 이상한 사람들에 대한 자화상을 인물화로 그리게 되었다고 합니다.
음. 이상한 사람, 그 뭐지? 쟤 좀 이상해 하는데 나는 정상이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, 난 정상이야 라고 생각하는데 쟤 이상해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거고, 이런 게 아닐까요?
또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고, 어. 근데 그 얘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그들 눈에 또 내가 이상해 보일 수 있겠죠. 반성.
그리고 좀 이상한 사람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딱 보기에는 진짜 이상하게 느껴져요. 왜냐면 눈, 코, 입이 다 막 이렇게 의도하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배치를 하면 정상적인 눈, 코, 입의 배치에 들어갈 수 있고, 충분히 정상적인 것도 이상하게 볼 수 있으면 이상하게 볼 수 있다. 아니면 이상하지만 정상적으로도 볼 수 있다. 약간 이런 식으로 의미를 넣어주신 게 아닐까요?
그래서 오늘은 조금 특별한 시간을 준비해 보았는데요. 그 작가님의 화풍을 따라 오늘은 타인 안에 이상한 내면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해요. 세 분이시니까 각자 한 분을 선정을 해서 그분의 내면 안을 그려주시면 돼요.
오, 색깔별로 다 있네.
관찰 타임.
거참. 아, 제일 어려운 게 작가님의 그 스타일로 어, 어떻게 그리지?
우리 서로 한, 하나, 둘, 셋 하면 공개할까요? 하나, 둘, 셋.
좀
짠! 먼저 <laughs> 어디서부터 설명해야 되지? 많은 의미를 담고 있어요.
어.
첫 번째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이 친구는 되게 밝아요. 밝은데 머릿속에는 또 되게 생각이 많아 보인단 말이에요. 되게 다양한 생각이 많아요. 그래서 이 곱슬곱슬한 머리카락이 되게 다양한 색깔로 표현을 했고 항상 잘 몰라, 모르고 있어서 이런 표정으로 물어보거든요. 그러고 나서 마지막에는 꼭 애교를 부려요. 이게 하트 입술로. <laughs> 선물이에요.
저는 키키를 그려봤어요.
어, 잘 그렸다 근데.
나름 키키에 제 사인도 넣었어요.
오.
<laughs> 저작권은 필수니까요.
오. 어, 근데 사인이 또 예뻐.
키키가 좀 의견, 의견을 되게 딱딱 잘 말하고 하, 일도 똑부러지게 잘하다 보니까 되게 당찬 친구 같지만 생각보다 디즈니 엄청 좋아하고 세상을 꽃밭 아름다운 디즈니 월드 이렇게 보고 있어서 눈에 꽃을
음. 아.
아, 보는 거는 이 입술은 왜 이렇게 크죠?
넣어줬어요. 입술이요? 잘 웃어서요. <laughs> 저희 중에 입 폭이 가장 넓어요.
괜찮네요.
어, 맞아, 맞아.
그래서 이거 뭐죠? <laughs>
저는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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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작가요.
잠깐 저 의견 하나 내도 돼요? 첫, 첫인상, 첫인상. 마음의 소리. <laughs> 저기 얼굴이 너무 <laughs> 감자가 아닌지.
아니, 약간 그 작가님이 약간 뭔가 좀 직선 이런 걸 많이 쓰더라고요. 다각형 같이. 그런 걸 표현하고 싶어서 했는데, 일단 쪼쪼님의 눈이 되게 예뻐요. 눈이 크고, 눈동자 색을 좀 황금같이 이렇게 크게, 또 눈도 크고 쌍꺼풀도 진해가지고,
아, 눈썹인 줄. <laughs>
쪼쪼님이 가끔씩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그 포인트 말이 있는데 그 말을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. 약간 입술의 포인트를
어떤 말을 자주 하시죠?
혹시 이거요?
<laughs>
아니 왜 하필 초록색이에요 입술이?
수정이 빛 받으면 빛나는 것처럼 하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됐어.
나 입술 썩은 줄 알았어.
썩었다니요.
수줍 수줍 하면서 막말, 아, 아, 막말이라고 하는 좀 그래.
이제 고운말을 쓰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늘은 구독자 퀴즈 없나요?
아, 오늘의 구독자 퀴즈는 오늘 감상한 작품의 이상한 사람은 어떤 감정을 가졌을까입니다.
음, 저는 아까 뒤돌아본다가 일단 전제여서 약간 놀람? 하긴 보는 사람에 따라 좀 다를 수 있겠다. 치킨 축제는 뭐지? 기쁨?
신남, 기쁨.
라이온킹은 뭔가 웅장함 이런 건가?
어, 그죠?
그러면 구독자 퀴즈로 그림을 보고 이 그림 속 인물은 어떤 감정일지 이유랑 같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
그리고 여러분들도 함께 이렇게 그림을 같이 <laughs> 그려보면
그림을 좀 다른 색다르게 감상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.
집에서 심심할 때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오늘 만나본 K 작가님은 어디서 만날 수 있죠?
저희 서울 일러스트레이션 페어 볼륨 나인에서 만나보실 수 있으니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구독!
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
바이!
다음 작품 뭐죠?
어, 뭔가 소녀가 있네.
약간 그림?
패브릭 포스터 같은 거 나오면 되게 예쁠 것 같지 않아요?
또라이 질량 보존의 법칙. 유명한 법칙이죠.
다 이상한 사람이 없다. 그러면은 내가 이상한 사람이다 라는 얘기인데 이게 색깔도 나름 그 이상함을 표현할 수 있어.
그 말 제가 너무 좋아하거든요.
여기에요, 혹시?
네, 네.
<laughs> 이 그림 상처뿐인. <laughs> 이게 뭐야?